안녕하세요, 핑플릭스입니다. 오늘은 미래에셋의 너무나 훌륭한 리포트 내용을 하나 요약해볼까 하는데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글로벌 인터넷 트렌드에 관련된 리포트예요. 총 3가지인데요. 저는 이 세 가지 주제만 봐도 가슴이 좀 설레이더라고요. 첫 번째는 최근 아마존의 배송 서비스 혁신이에요. 1일 배송이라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등 SNS에서 전자상거래 기능의 확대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최근 핫한 클라우드 게임이에요. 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이제 아마존 배송 1일부터 보면요. 예전에 제가 alibaba 기업을 분석할 때 조금 의아한 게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중국은 온라인 비중이요. 보시면은 거의 20%로 지금 올라왔잖아요. 성장률도 막 30%, 40%, 막 25% 이렇게 높아요. 근데 반면 미국은 온라인 비중이 10%도 안 되죠. 성장률도 20%도 안 돼요. 그래서 좀 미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 온라인 쇼핑을 잘 이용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근데 미국이 워낙 이렇게 좀 땅덩이가 좀 넓은 것도 있는데 우리와 달리 주거 환경이 이제 도심 밀집형이 아니에요. 얘네가 좀 탁 막 여러 군데 흩어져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배송이 힘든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해도 이 배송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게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차 타고 월마트 가서 사는 게 낫지, 이 온라인 배송 시키면 이게 언제 올지 모르니까 무슨 2, 3주 걸리는 게 다반사였다고 해요. 우리로선 <laughs> 상상이 안 가죠. 근데 이게 아마존이 생기고부터 배송 시간이 빨라진 거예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주문하면 바로 다음날 배송하는 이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정말 우리로서 당연한 건데 미국에선 정말 이 혁신인 거예요, 혁신. 이렇게 큰 나라에서 하루 만에 배송이 온다는 거는 지금 1천만 개 정도의 품목에 있는데요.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쿠팡이 로켓 배송이 한 500만 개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쿠팡에 비해서도 거의 2배 이상 많고요. 그리고 지금 월마트가 아마존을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월마트의 품목이 한 22만 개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아직 많이 부족하죠, 품목 수에도. 배송을 빨리 하려면 이제 미국 전역에 이제 물류 창고를 만들고 그 시스템을 구축해야 돼요. 근데 이게 돈도 많이 들어요. 돈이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이게 주문이 많이 늘어날수록 그죠? 더 빠른 이 시스템을 갖출 수 있고 더 배송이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문이 많이 되고 돈을 많이 벌면 물류 시스템을 가지고 다시 또 배송도 빨라지고 이게 그럼 또 점유율이 높아지고 다시 또 이게 선순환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아마존 같은 다른 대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잘 되는 놈이 계속 잘 되는 좀 그런 <laughs> 시장이에요, 이 시장이.
미국에 아마존이 있다면 중국에는 alibaba가 있죠. 그래서 alibaba도 진동, 판도더 등 이제 다른 업체들이 막 경쟁하고 있는데요. 얘네 지금 이미 1일 배송을 넘어서 당일 배송까지 <laughs> 지금 물류를 혁신하고 있어요. 30분 배송도 있죠, 무려. 그래서 이 중국도 미국처럼 1등 업체가 계속 점점 이 배송이 빨라지고 주문도 늘어나고 다시 또 이제 물류에 투자하고 다시 또 주문이 빨라지는, 그리고 또 주문이 계속 점유율을 가져가는 그런 1등이 독식하는 <laughs> 그런 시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미 60%의 점유율을 가진 alibaba가 계속 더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다만 이제 미국과 달리 중국은 이런 온라인 전자상거래 시장이 거의 20% 이상 되니까 아무래도 alibaba 아마존보단 좀 성장력이 좀 낮은 거 아니냐. 왜냐하면 아마존은 아직도 10%밖에 안 되니까 90%의 먹거리가 남아 있잖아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아직 중국인들이 15억 인구의 이제 소비가 이제 막 시작됐다고 보거든요. 미국인들은 오히려 소비가 더 늘어날 여력이 좀 중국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또 이 alibaba는 인도나 동남아 쪽에 엄청나게 투자하고 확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감안하면은 저는 꼭 alibaba가 아마존보다 못하다고는 생각되지 않아요. 저는 실제로 둘 다 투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이제 SNS 소셜 플랫폼에서 바로 이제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자상거래 기능의 확장이에요. 이미 인스타그램은 작년부터 무슨 20개 브랜드를 바로 인스타그램 안에서 이제 구매할 수 있게 서비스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보통은 이제 페이스북이나 이런 인스타그램에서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하면은 이걸 바로 네이버나 그죠? 구글에서 검색해서 이렇게 어떤 제품인지 보고 사는데 그런 걸 거치지 않고 바로 산다는 거예요. 핀터레스트는 제가 몇 번 이름만 들었는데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는 인테리어, 의류, 소품 관련해서는 엄청나게 잘 알려진 플랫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SNS 플랫폼들의 어제 전자상거래 진출로 인해서 이런 이커머스 매출과 광고 매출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근데 제가 사실 SNS를 잘 자주 지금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공감이 좀 안 가는 게 바로 앞전에 이제 규모의 경제와 그죠? 배송 서비스를 갖춘 1위 기업이 전자상거래 시장을 독식한다고 바로 했었는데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얘네는 배송 서비스가 없잖아요, 전혀. 근데 얘네가 규모의 경제도 없고, 근데 얘네가 좀 물건을 바로 살 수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과연 기존의 아마존이나 그죠? alibaba를 과연 좀 위협할 수 있을지 저는 약간 좀 의문이 들어요.
아무리 좋은 물건을 이렇게 발견했다고 해서 바로 저는 그냥 구글이나 네이버에 최저가 검색해서 또 배송이 빠른 곳에 주문할 것 같아요. 그죠? 싸고 배송 빠른 곳. 근데 이게 귀찮다고 바로 여기서 살지? 저는 약간 좀 의문이 돼요. 근데 제가 이건 워낙 SNS를 안 하고 좀 여기에 부정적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전 세계 SNS 소셜미디어 플랫폼 순위예요. 순위인데 보시면 1위 페이스북, 그리고 3위가 왓츠앱, 그리고 4위 페이스북 메신저, 5위 인스타그램. 이거 다 사실 다 페이스북 거거든요. <laughs> 페이스북이 거의 독식하고 있는 거예요. 2위에 유튜브랑 5위에 웨이신, 위챗 빼면은 사실 다 독점이에요, 독점. 이 보시면 파란색이 페이스북, 녹색이 왓츠앱인데요. 둘 다 페이스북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는 거의 페이스북 왕국이에요, 지금. 그죠? 페이스북 왕국에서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이게 중국의 위챗, 이게 텐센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황색에 우리 카카오가 있어요. 카카오톡. 거의 미세먼지 수준이죠. 그래서 페이스북이 사실 전 세계 점유율도 엄청나고 정말 성장성도 좋고, 그리고 지금 당장 돈도 잘 벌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게 과연 영원할까라는 전 의문은 좀 들어요. 가상화폐 만든다고도 하고요. 그죠? 이런 데이트 앱 시장에 진출한다고도 하는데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 위해 이렇게 고전부터 하고 있는데요. 좀 이게 과연 잘 될지, 과연 아마존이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는 조금 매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좀 생각도 드는데요. 저도 일부 소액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 번째 마지막 중요한 트렌드는 바로 클라우드 게임이에요. 클라우드 게임은 제가 여러 번 영상에 설명했는데요. 이렇게 다운로드나 복잡한 설치 필요 없이 바로 인터넷만 되면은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클라우드 게임, 스트리밍 게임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게 낮은 사양의 PC라도 바로 이제 데이터 센터에서 고사양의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기존에 왜 플레이스테이션, PS라고 하죠. 그리고 엑스박스 이런 콘솔 게임은 전 세계 이용자가 불과 1억 명이에요. 그래서 이 1억 명만을 위해서 이제 이런 콘솔 게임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낭비죠. 그리고 얘네가 좀 비싸요. 사실 비싸서 진입장벽이 있어요. 저도 사실 이거 전혀 즐기고 있지 않은데 이게 기존의 패키지 게임도 똑같은 게 이게 생각보다 유저가 적어요. 저희가 배틀그라운드가 엄청 대박 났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불과 5,500만 장 팔렸거든요. 그리고 오버워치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잖아요. 오버워치도 전 세계적으로 결국 3천만 장밖에 못 팔렸어요. 그리고 EA 스포츠의 피파 시리즈가 대박 났다는데 얘도 사실 전 세계적으로 1,500장 정도 수준이에요. 사실은 전 세계 인구가 60억, 70억 생각하면 너무 적죠.
하지만 이렇게 적었지만 모바일 게임 유저는 무려 24억 명입니다. <laughs> 그리고 개인 PC 보유자도 10억 명 이상이죠. 만약에 이제 클라우드 게임이 이런 모바일 게임과 PC 유저까지 모두 한 곳으로 끌어당길 수 있다면, 그죠? 여기 이런 1억 명, 뭐 3천만 장, 뭐 1,500만 장 너무 비교되잖아요. 같이 이걸 모두 끌어 합칠 수 있다면은 엄청난 포텐셜이 있는 거예요. 게다가 그런, 사실 저도 지금 게임을 하고 있지 않은데 만약에 이런 진입장벽 없고 그냥 인터넷만 되면은, 그죠? 게임을 바로 즐길 수 있다고 하면은 저부터도 한번 해볼 수 있거든요. 저같이 지금 당장 게임하지 않는, 그죠? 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 클라우드 게임으로 이제 끌어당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24억 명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죠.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좀 게임판 넷플릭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미 구글과 여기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이 두 회사 그리고 엔비디아 등 내노라하는 글로벌 업체들이 모두 이 출사표를 던졌어요. 이미 구글은 스테디아라는 서비스를 내놨어요. MS도 올해 말에 발표한다고 하는데요. 구글이 사실 조금 처음 발표할 때 좀 미흡하긴 했어요. 사실 좀 지연도 되고요. 근데 만약에 구글이 그걸 개선하고 나중에 유튜브에서, 그죠? 바로 이제 이런 클라우드 게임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면은 이건 좀 대박이 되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기존의 엑스박스가 있잖아요. 그리고 EA 스포츠로 이제 원래 그 기존의 게임 컨텐츠와 IP가 있기 때문에 이 마이크로소프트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2파전이 되지 않을까 조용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그리고 이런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뭐 소니 이런 플랫폼 업체들끼리 좀 경쟁이 심화되니까 고유한 컨텐츠, 게임 컨텐츠를 가진 그런 기업들의 가치가 좀 오를 거라고 예상이 돼요. 예를 들면 이런 디아블로, 뭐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같은 그 고유 IP를 가진 뭐 블리자드 같은 기업이 있겠죠. 혹은 뭐 전통의 게임 강자인 소니도 있겠고요. 그리고 세계 1위 게임 퍼블리셔인 이제 텐센트도 수혜가 될 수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제 블리자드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이런 뭐 스타크래프트, 뭐 디아블로, 워크래프트는 저도 예전에 <laughs> 정말 열심히 했던 전설의 게임들이고, 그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제가 디즈니도 언제 한번 했었는데 디즈니 같은 고유의 컨텐츠를 보유한 그런 전통적인 컨텐츠 기업들은 앞으로 더 많은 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전 블리자드에도 투자 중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요약하면요. 1번은 그 아마존이나 뭐 alibaba 같은 배송 서비스의 혁신이 있어요. 배송 혁신. 뭐 1일 배송 혹은 당일 배송까지. 그래서 이 배송 서비스는 더 많은 점유율을 늘리는 선순환 구조로 이제 혁신이 일어난다. 그리고 2번은 그 인스타그램 같은 SNS에 전자상거래 기능이 확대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3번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이제 클라우드 게임의 시장이 열리고 있다.
사실 이게 세 가지가 전 세계 이제 글로벌 인터넷 트렌드를 이끌어갈 중요한 테마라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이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사실 좀 감이 좀 안 오는데, 저는 1번 이 아마존과 alibaba, 미국과 중국의 어떤 이 전자상거래 시장을 장악한 이 업체들의 어떤 독주는 앞으로도 좀 계속될 것 같고요. 3번 이 클라우드 게임 관련해서도 이제 구글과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 두 기업의 어떤 장기적으로 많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 시장을 관찰하면서 좀 기회를 잘 포착해야 될 것 같아요. 준비한 <laughs> 내용 여기까지고요. 네, 좀 계속 좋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